네, 괜찮습니다. 지금 지금 괜찮습니다.
감사합니다.
예.
아니, 아니.
사장님, 회장님.
염동열.
어, 예.
네네.
아유, 대단하십니다.
예,
예, 예.
하게 하고 있습니다. 브이알과 에이알은 실감나는
부담 없이 신체 능력을 향상시킬 수 있습니다. 또 놀라운 건 자유로운 소통의 창, 미래를 향한 도약의 발판입니다.
짧은 시간이지만은 어, 저는 여기 좀 사장님들 이야기를 좀, 좀 들어봤으면 좋겠습니다.
게임 업계의 여러 가지 문제 중에 지금 시행되고 있는 그 뭐야 근무 시간, 오십이 시간 근무 시간에 관한 얘기가 잠깐 있었습니다. 근데 그 부분에 대해서는 게임 업계의 입장에서는 정부 시책을 그 전체적으로 따라가야는 하지만 고려해봐야 되는 게 결국에는 저희들 게임 산업이 그 글로벌한 경쟁력을 갖기 위한 그 시장 경쟁력, 생산성이 굉장히 중요한데 이 생산성이 굉장히 떨어지고 있는 현실에 대해서 어떻게 극복할 수 있을까가 지금 최대 과제입니다. 저희들 이런 말씀을 드렸었어요. 그러니까 게임 산업이 굉장히 다양한 변화가 일어나고 있는데 그중에 어떤 새로운 분야가 열린다 그러면 중국 같은 경우는 육 개월 내에 거의 몇 가지 그 새로운 프로덕트들이 그 분야에 뛰어나 그 나옵니다. 근데 우리나라 같은 경우에는 지금의 생산성으로는 그 연내에 생산을 만들어낼 수 없을 정도로 생산성이 지금 뒤처져 있고요. 그런 생산성을 어떻게 극복해서 글로벌 경쟁력을 계속 유지해 나갈 것인가가 지금 게임 산업에서는 당면한 가장 큰 문제점이라는 말씀을 드렸고요. 그
캐릭터가 틀리게 되는데 한번 캐릭터를 바꿔서 해볼게요. 이럴 때는 캐릭터를 보고 이제 저희가 판단하기로 아, 다시 해야겠다 그러면은.